행복한 색깔 도둑. 모아가 사는 세상에는 색깔이 없었어요. 무엇에도 어디에도 색깔은 없었지요. 초록풀도 파란 하늘도 노란 해도 빨간 꽃도 없었어요. 모아와 친구들은 늘 우울했어요. 모아는 산꼭대기에 홀로 앉아 밤하늘 저 멀리에 있는 별을 바라보고 또 바라보았어요. 그 별은 색색으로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지요. 아주 아주 행복한 곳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아는 그 별로가 스스로 행복을 찾겠다고 결심했답니다. 색깔이 가득한 별을 찾아가는 여행은 길고 험난했어요. 마침내 그곳에 도착했을 때 모아는 깜짝 놀랐어요. 여기저기 온통 색깔이었어요. 무엇에나 어디에나. 모아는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았지요. 하지만 곧 친구들이 생각났어요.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모아의 고향으로 색깔들을 가져가는 거예요. 모아는 큰 소리로 이상한 주문을 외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빨간색들이 스르르 떠오르더니 모아의 가방으로 우르르 몰려들었어요. 모아는 언덕 위로 올라가 파란 하늘과 짙푸른 바다를 바라보았어요. 다시 주문을 외자 파란색이 모아의 가방으로 빨려들었어요. 다음에는 초록색을 훔쳤어요. 이제 나뭇잎은 전부 잿빛이 되었고 풀밭은 온통 검게 변했어요. 모아는 색깔이란 색깔은 모두 다 훔쳤어요. 모든 색이 사라질 때까지 싹싹 긁어 모아 가방에 가득가득 담았지요. 딱 하나가 남았어요. 한 아이가 풍선을 들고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오렌지색 풍선이었죠. 모아는 그 색깔도 갖고 싶어서 빼앗아 버렸어요. 그러고는 우주선에 올라타고 출발했지요. 하지만 온통 잿빛으로 변한 세상과 슬퍼하는 아이를 보면서 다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조심조심 천천히 모아는 아름다운 색깔들을 모두 아이가 사는 세상에 돌려주었어요.
모아는 잔뜩 풀이 죽어 우주선에 올랐어요. 그 모습을 본 아이는 오렌지색 풍선을 살며시 내밀었고 모아는 풍선을 품에 꼭 끌어안았어요. 정말로 행복했지요. 모아는 고향별로 돌아갔어요. 친구들은 모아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아이가 준 풍선은 따뜻한 빛으로 모두를 환히 밝혀주었고 모아와 친구들은 행복했답니다. 아이의 따스한 마음이 멀고 먼 모아의 별까지 전해진 거예요. 행복한 색깔 도둑.